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물리학 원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수업에 들어가기 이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고체의 에너지띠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고체를 전기 전도성을 기준으로, 즉 전류를 잘 통하는 물질 그리고 그렇지 않은 물질을 기준으로 나누었을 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전류가 잘 통하는 물질인 도체와 전류가 거의 통하지 않는 절연체, 자, 그리고 평소에는 전류가 잘 통하지 않는데 우리가 조금의 에너지를 주면 전류가 잘 통하는 반도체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 세 가지 물질의 어, 차이를 에너지 띠의 형태 차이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전자가 가득 차 있는 어, 어떤 물질을 바닥 상태로 만들었을 때 가장 위쪽에 전자가 놓이는 원자가띠와 그보다 위쪽에 존재하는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전도띠 사이에 띠 간격, 에너지 간격이 크면 클수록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는 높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요 에너지 띠의 간격이 크면 클수록 전류가 잘 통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자, 오늘은 우리 반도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교과서 백십사 쪽에 있는 내용을 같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쓰고 있는 스마트폰, 뭐 또는 어, 데스크탑, 뭐 또는 뭐 태블릿 피씨 어, 등등 다양한 전자기기에 지금 아주 다양한, 아주 많은 반도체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반도체 대체 뭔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이 가장 많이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반도체는 자연상에 존재할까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간이 만들어내지 않은 형태의 반도체가 존재할까? 자, 과연 존재할까요? 반도체는 이미 존재하고 있어요. 자, 하지만 우리는 핸드폰에 쓰거나 또는 컴퓨터에 쓰기 위해서 이 반도체를 약간 가공하는 작업을 해줍니다. 자, 왜냐면 어, 앞에서 얘기했듯이 반도체라는 놈은 평소에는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데 우리가 에너지를 조금만 공급해주면 전류가 잘 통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특성을 좀 더 극대화시킬 수 있게 만들어서 우리가 쓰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라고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할 수가 있어요. 먼저 자연에 존재하는 음, 주변에 존재하는 순수한 반도체. 우리가 이런 반도체를 진성 반도체라고 합니다. 주변에 존재하는 순수한 반도체를 진성 반도체. 자, 그리고 이 진성 반도체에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애들이 있냐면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규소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저마늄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상에 존재하고 있는 진성 반도체가 있고, 자, 우리가 이 진성 반도체를 효과를 좀 더 극대화시켜서 우리가 일상에 또는 기술에 적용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반도체가 바로 불순물 반도체예요. 불순물 반도체. 자, 이름에서부터 차이가 나죠. 자, 우리 위에서 진성 반도체는 순수한 반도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이 불순물 반도체는 과연 뭘까요? 위에 있는 진성 반도체에 약간의 불순물을 첨가한 물질을 말해요. 어, 그래서 뭐 대략 그림으로 그냥 형태를 그려보면 뭐 이렇게 뭐가 있을 때 순수한 진성 반도체가 이렇게 있을 때, 자, 이 진성 반도체에 아주 소량의, 아주 소량의 불순물을 어떻게 해요? 여기에다 어, 첨가해요. 아주 소량의 불순물을 첨가합니다. 자, 이걸 우리가 어, 전문적인 용어로 도핑이라고 해요. 음, 도핑. 그래서 이 반도체를 우리가 도핑해서 쓰고 있어요. 왜? 도핑을 함으로써 이 반도체가 갖고 있는 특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때 들어가는 이 불순물의 양은 매우 매우 적어요. 그리고 이 불순물을 어떤 놈을 넣어주냐에 따라서 이 불순물 반도체의 종류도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자, 진성 반도체, 뭐 규소, 저마늄 등등 있다고 했죠. 어, 그 중에 규소로 이루어진 지금 물질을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자, 지금 왼쪽에 있는 그림은 규소, 우리가 원소기호로 에스아이라고 쓰죠. 규소 원자 핵들이 지금 모여있는 하나의 고체예요. 자, 근데 아주 작은 부피의 고체라고 할지라도 이 부, 작은 부피의 고체를 이루고 있는 물질의 원자의 개수는 매우 많아요. 근데 지금 보면은 원자 몇 개 그려져 있어요? 음, 아홉 개 그려져 있죠. 자, 이거는 그냥 단순화시킨 모습이에요. 알겠죠? 원래는 굉장히 위쪽, 아래쪽, 뭐 옆에 다 굉장히 많은 개수가 있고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상황을 머릿속에 먼저 그려야 돼요.
자, 이렇게 규소로 이루어진 자, 하나의 물질이 있어요. 자, 이 규소 원자들은 서로 잡아당기면서 결합하고 있어요. 자, 이때 결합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너희가 통합과학에서 배운 공유결합을 통해서 지금 결합해 있어요. 자, 공유결합 형태를 보기 위해서 우리 어, 규소에 존재하는 원자, 규소라는 원자에 존재하는 전자를 좀 그려볼게요. 자, 규소는 어, 가장 바깥쪽에, 전자 궤도 가장 바깥쪽에 네 개의 전자를 가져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원자가 전자라고 하죠. 어, 규소는 원자가 전자가 네 개인 물질이에요. 그래서 자, 이렇게 원자가 전자만 그려보면 규소에 네 개씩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그리고 이 규소가 어, 안정화되기 위해서는 총 가장 바깥쪽에 여덟 개의 전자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규소와 전자를 어떻게 하기 시작해요? 공유하기 시작하죠. 자, 그래서 자, 가운데에 있는 요 놈만, 요 놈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어, 각각의 전자를 공유함으로써 자, 이렇게 총 여덟 개의 전자를 갖게 되면서 얘네가 결합을 해서 안정화되기 시작합니다. 음. 자, 요게 뭐예요? 진성 반도체예요. 즉 그냥 규소가 뭉쳐있는 형태죠. 자, 근데 우리 여기에 어떤 어, 작업을 할 거냐면 아주 소량의 불순물을 집어 넣을 거예요. 그러면 대부분은 이렇게 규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가운데에 다른 물질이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 첫 번째 종류로는 누구를 넣어줄 거냐면 뭐 다양한 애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우리 붕소라는 물질을 먼저 집어넣어 볼게요. 자, 붕소는 원자기호로 B를 나타내요. 자, 그리고 붕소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가장 바깥쪽에 원자가 전자가 세 개예요. 그래서 원자가 전자를 나타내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주변에 있는 원래 있던 규소의 전자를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자, 이렇게 나타냈죠. 자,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결합을 시키면 얘네가 결합이 다른 형태로 될 테지만 아주 많은 규소 원자 안에 극소량의 붕소 원자가 들어가게 되면 얘네가 결합을 할 때 공유결합을 하면서 요렇게 뭉치게 돼요. 마치 여기에 뭐가 있는 것처럼 어, 전자가 있는 것처럼. 실제로 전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전자가 없는 빈 공간인데 아주 다량의 규소 주변에 극소량의 붕소가 들어감으로써, 즉 주변에 아주 많은 원자가 전자 네 개인 물질 안에 극소량의 원자가 전자가 세 개인 물질이 들어가게 되면 어, 빈자리에도 마치 전자가 있는 것처럼 결합을 하게 돼요. 그리고 우리 이 빈자리를, 자, 저번에 배웠었는데 뭐라고 했을까요? 이 빈자리, 전자가 빈자리를 어, 양공이라고 합니다. 양공. 자, 그래서 양공이 만들어지게 돼요. 자, 그렇다면 자, 만약에 우리가 이 물질한테, 어, 이 상태의 물질한테 건전지를 연결해서, 자, 양쪽에 건전지를 연결해 준다면, 건전지를 연결해서 이쪽은 플러스 극, 이쪽은 마이너스 극을 걸어주게 된다면, 자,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자, 여기 양공이라는 빈자리가 있죠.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요 전자 한 놈을 가상으로 볼게요. 자, 오른쪽에 지금 마이너스 극이 있고 왼쪽에는 플러스 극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요 전자는 전기적으로 마이너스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오른쪽에 있는 마이너스 극판이 이 전자를 어떻게 할 거고? 밀어낼 거고, 왼쪽에 있는 플러스 극판은 이 전자를 어떻게 할까요? 잡아당기겠죠. 자, 그래서 여기 빈자리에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빈자리에 하나의 전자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옮겨갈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전자가 왼쪽으로 요 공간을 채우면, 자, 이 채워져 있던 전자가 왼쪽으로 이동했으니까 요 자리에 뭐가 생겨요? 빈 공간인 양공이 생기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양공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죠. 그래서 배터리 건전지를 달았을 때, 달아줬을 때 전자가, 아, 미안. 자, 양공이 어디로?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죠. 자, 양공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건, 어, 자, 양공은 아까 얘기했지만 전자의 빈자리예요. 그래서 전자가 마이너스 성질을 가진 입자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 양공을 물론 입자는 아니고 그냥 빈 공간이지만 플러스 성질을 가진 그냥 입자로 간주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볼 때 양공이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것은 플러스 성질을 가진 양공이, 가상의 입자가 오른쪽으로 이동한다고 얘기할 수 있고, 자, 이는 결국 플러스 전하를 가진 어떤 입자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전류가 흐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이 진성 반도체에 지금 불순물을 넣은 이 불순물 반도체에 건전지를 걸어주니까 뭐가 이동하면서, 양공이 이동하면서 전류가 흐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현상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요 현상을 앞에서 배웠던 고체의 에너지띠로도 설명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에너지띠로 이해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이 물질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게 규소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규소의 에너지띠가 먼저 커다랗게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대략적으로 그리도록 할게요. 자, 규소로 인해서 만들어진 에너지띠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규소를 우리가 차갑게 냉각시켜서 에너지가 가장 낮은 상태를 만들었을 때 가장 전자가 차 있는, 가장 높이 차 있는 에너지띠가 뭐고? 어, 원자가띠고. 자, 그리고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이 원자가띠보다 높은 쪽에 존재하는 누가 있어요? 어, 전도띠가 있죠. 자, 그래서 원래는 그냥 이렇게 규소로만 이루어져 있는 고체는 지금 이 두 사이의 에너지, 에너지 차이만큼이 흡수되어야 원자가띠에 있던 전자가 전도띠로 올라갈 수 있고, 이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전류를 흐를 수 있게 되는데, 자, 근데 여기에 누구를 집어넣었어요? 지금 붕소라고 하는 원자가 전자가 세 개인 물질을 도핑했죠. 그래서 자, 이 규소로 만들어진 에너지띠에 붕소로 인해서 하나의 에너지띠가, 궤도가 하나 생겨요. 자, 그렇다면 자, 이 원자가띠에 있던 전자가, 어, 전자 일부가 어디로도 갈 수 있어요? 바로 위에 있는 어, 이 원자가띠 바로 위에 있는 요 붕소가 만든 에너지 준위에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그럼 뭐가 생겨요, 여기에? 그렇죠. 양공이 생기죠.
그래서 이 양공 때문에 전류를 흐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원래는, 자, 다시 원래 만약에 얘가, 자, 지금 이렇게 에너지띠가 없다면, 도핑이 안 된 상태에서 에너지띠가 없다면, 자, 이 물질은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 지금 요 에너지 차이만큼, 요 에너지 차이만큼 에너지가 주어져야만 전류를 흐를 수 있게 되는데, 자, 지금 붕소라고 하는 물질을 도핑함으로써 새로운 뭐가 생겼어요? 에너지 준위가 생겼고, 자, 지금 여기 있던 원자가띠에 있던 전자가 여기 위에 올라가기만 하면 전류가 흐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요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했는데 도핑을 함으로써 좀 요 정도 아주 적은 양의 에너지만 주어져도 전류가 흐를 수 있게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알겠죠? 자, 그 다음 자, 두 번째 상황을 보도록 합시다. 자, 두 번째는 조금 다른 상황이에요. <clears throat> 자, 지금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는 그림은 단순히 뭘로 이루어진? 어, 규소로 이루어진 고, 고체예요. 그래서 규소는 마찬가지로 앞에서 했던 것처럼 원자가 전자가 몇 개니까, 자, 네 개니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주변에 있는 규소들 모두 다 이렇게 전자가 가장 바깥쪽에 네 개씩 존재하는 건데, 그냥 우리는 여기 있는 애들만 그려준 거예요. 자, 그래서 가운데 있는 규소 입장에서는 공유 결합을 통해서 원자가 전자 몇 개를 갖고, 여덟 개를 갖고 안정화되어 있었는데, 자, 이게 원래 자연의 상태예요. 자, 이렇게 안정화되어 있었는데, 자, 우리 어떻게 하자? 도핑시키자. 아주 적은 양의, 아주 극소량의 새로운 물질을, 다른 불순물을 집어넣자라는 거죠. 자, 앞에서는 우리 원자가 전자 세 개짜리를 넣었는데, 자, 이번엔 좀 다르게 원자가 전자가 다섯 개인 물질을 넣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P라고 쓸 수 있는 인이라는 물질이 있겠죠. 그래서 어, 규소로 인해서 원래 주변에 이렇게 네 개씩의 원자가 전자가 존재하고 있었는데, 자, 여기 있는 인은 어, 원자가 전자가 다섯 개인 물질이에요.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나의 전자가 남겠죠. 그래서 얘네가 결합을 하게 되면, 자, 공유 결합을 함으로써 자, 이렇게 결합이 이루어져요. 자, 이렇게 결합이 이루어지면, 자, 여기 보면 어, 전자가 어떻게 돼 있어요? 하나 남아 있어요. 바로 요 놈. 자, 이렇게 전자가 남아 있죠. 그래서 반응에 참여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전자가 있어요. 자, 우리 이런 전자를 남은 전자라고 해서 이름을 잉여전자라고 불러줘요. 자, 잉여전자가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 잉여전자 때문에 자, 우리 이 물질에 이제 전류가 통하는지 보기 위해서 또 마찬가지로 뭐를 달아줘요? 어, 건전지 배터리를 이렇게 달아줄게요. 그래서 왼, 왼쪽엔 뭐 플러스, 오른쪽에 마이너스로 달아줄게요. 자, 이렇게 배터리를 달아주게 되면 자, 여기 있던 반응에 참여하지 못한 이 잉여 전자가 왼쪽에는 플러스극, 오른쪽에는 마이너스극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마이너스 극으로부터는 왼쪽으로 미는 힘을 받게 되고 왼쪽에 있는 플러스 극으로부터는 자, 이 잉여 전자가 왼쪽으로 당기는 힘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 전자가 어디로 이동할 수 있게 돼요? 어, 왼쪽으로 이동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 경우엔 왼쪽으로 누가 이동해요? 지금 어, 전자가 이동하죠. 자, 전자가 이동한다는 말은 마이너스 전하를 가진 입자가 이동한다는 말이고, 전하를 가진 입자가 존재한다는 것, 입자가 이동한다는 것은, 자, 미안, 이동한다는 것은 전류가 흐른다라는 예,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전자가 왼쪽으로 이동한다, 즉 어떤 전하를 가진 입자가 이동한다, 이 자체가 뭐예요? 바로 어, 전류가 흐른다라는 말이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좀 유심히 봐야 될 건 예전에도 배웠지만 전자의 이동 방향은 전류의 이동 방향과는 어떻다? 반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자가 왼쪽으로는 이동하고 있지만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황에서 전류는 오른쪽으로 흐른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거는 뭐 다음에 자세히 얘기하도록 하고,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이 현상을 이번에는 뭘로 우리가 설명을 해보자? 앞에서 다뤘듯이 에너지띠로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대부분이 뭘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 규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따라서 규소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어, 규소로 인한 에너지 띠가 먼저 있을 거고, 자, 그냥 가상으로 그린 거야. 자, 쿨링 시켰을 때 가장 차갑게 어, 만들었을 때, 즉 바닥 상태로 만들었을 때 전자가 차 있는 원자가 띠가 있고, 그리고 그 위쪽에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어, 전도띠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 물질이 어, 규소로만 이루어져 있을 때 전류가 흐르려면 지금 이 차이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해야 하지만, 이 차이만큼 에너지가 필요하지만 누구를 넣어줬어요? 잉여 전자가 있는 인을 넣어줬죠. 그래서 이 인으로 인한 어, 에너지 준위가 하나 이렇게 생기게 돼요. 어디에? 전도띠 아래쪽에. 자, 그래서 이 인에 존재하던 자, 이런 전자가 어디로 올라가면 어, 전도띠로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 자, 전도띠에서는 우리 전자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죠. 어, 이 자체로 올라가기만 하면 전류가 흐를 수 있게 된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원래는 도핑하기 전에는 지금 이 미안, 자, 도핑하기 전에는 이 차이만큼, 어, 요 차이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했지만 도핑을 함으로써 어떻게 됐어요? 요 차이만큼 아주 적은 양의 에너지만 있으면 전류가 흐르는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두 가지 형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자, 얘네 둘의 이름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그래서 이름이, 자, 앞에서 했던 놈은, 어, 요 놈은 우리가 P형 반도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두 번째로 다뤘던 애는 우리 N형 반도체라고 해요. 음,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 자, 그러면 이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기억하는 게 좋냐? 자, 이 이름이 어, 붙여진 이유가 있겠죠. 자, 먼저 P와 N. 자, 무슨 뜻일까요? 어, 포지티브와 네거티브예요. 그래서 포지티브, 플러스를 뜻하고 네거티브, 마이너스를 뜻해요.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자, 우리 여기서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어, 이 반도체의 경우에는 결합하는 과정에서 뭐가 생겼어요? 양공이 생겼어요. 자, 이 양공은 입자는 아니지만 플러스를 가진 가상의 입자로 간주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플러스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그냥 우리가 이름 붙일 때 P형 반도체라고 하고, 자, 이 상황에서는 도핑 결과 누가 만들어져요? 잉여 전자가 만들어져요. 전자는 전기적으로 마이너스 성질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름을 N형 반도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때는, 자, P형 반도체라는 것은 어, 도핑 결과 플러스 양공이 존재해야 하니까 한 놈이 반응에 덜 참여해야 되고, 따라서 삼, 어, 원자가 전자 세 개의 놈이 도핑된 결과이고, N형 반도체는 N형 전자가 남아야 하니까 어, 주변에 있는 원자가 전자 네 개와 결합해서 전자가 하나 남기 위해서 어, 다섯 개인 원자가 전자 다섯 개인 물질이 도핑된 반도체구나라고 기억을 하면 어, 충분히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반도체라는 부분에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교과서에 있는 내용도 많이 확인을 해보고 어, 뭐 다양한 참고서를 이용해서 내용을 공부하면 여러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자주 펼쳐보도록 하세요. 자, 고생했고 여기까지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